네, 우리 오늘은 시편 65편 9절로 한번 옆 사람 축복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하죠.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께서 윤택하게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서 잘 못하면 그 뒤에만 하면 됩니다. 윤택하게 해주시길 축복합니다. 지난주일은 종교개혁주일이었고 그 전주에 제가 이 앞부분을 설교를 하면서 우리 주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가야 된다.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가야 된다. 이런 부분을 이 솔로몬의 내각 구조, 이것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언 24장 3절에서요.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공동체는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그 명철로 건축되고 견고하게 된다. 오늘 우리는 그 다음 절, 솔로몬을 통해 주어진 그 다음 절 잠언 24장 4절을 보면요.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보게 됩니다. 지혜를 가지고 우리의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의 공동체를 든든히 세우고, 그냥 텅 빈 집이 아니라, 텅 빈 공동체가 아니라 그 안에 각종 좋은 것들, 각종 귀한 것들, 아름다운 보배로 가득 채우는 것은 충만한 공동체로 가는 길은 바로 지식으로 말미암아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지식이란 말은 그 히브리의 여러분 야다라는 말에서 온 거예요. 다 아시는 그 알다 이런 동사에서 온 건데, 결국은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올바른 삶을 살아갈 때 주어지는 것이 바로 그 우리가 든든히 세운 집에 충만함으로 채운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우리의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가고, 하나님을 올바로 알므로, 그리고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삶으로 살아날 때, 갈 때에 그 공동체에 풍성함이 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충만한 공동체로 가는 길, 이렇게 좀 잡아봤어요. 충만한 공동체로 가는 길이라. 여러분의 가정, 또 교회, 이 땅의 모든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이 있겠느냐, 그 길로 가겠느냐, 이 부분을 오늘 솔로몬 공동체를 통해서 한번 보자는 거죠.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그 노예 자리에서 건져내시고 그 애굽에서 노예로 나와서 사실 광야가 목적이 아니었어요. 텅 비고 메마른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려는 목적지가 아니었어요. 출애굽기 3장 8절 말씀을 보면요, 출애굽기 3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아름답고 광대한 땅, 그런데 그 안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든든히 세우신 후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땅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주신 지혜로 우리의 가정이라는 공동체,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 어떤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가장 좋은 것들로 채워지는 것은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가므로다. 하나님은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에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고생하며 근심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로부터 책망이 오죠. 예레미야 17장 5절 6절에요. 이렇게 책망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어디라고 해요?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아름답고 광대한 땅, 그 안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솔로몬이 이스라엘 전체에 12명의 관장을 둡니다. 그리고 왕과 왕실을 위해서 양식을 공급하도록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이 12개로 나뉜 지역과 12명의 관장의 이름이 쭉 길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중에 이 이름 다 외우시는 분 계시나요? 저도 못 외워요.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읽으면 돼요. 이거 다 알아야 되나? 몰라도 괜찮습니다. 저도 몰라요.
저도 그냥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스라엘 지도를 놓고 아, 요 땅이로구나 이렇게만 한번 체크만 해봤어요. 이름도 잘 몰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오늘 본문을 살피면서 이 솔로몬의 나라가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모습이 보여져요. 풍성함으로 채워지는 모습. 이 솔로몬의 나라가 지난번에 살펴볼 때는 아주 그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든든히 세워지는 것을 보았다면, 이제 그 안에 든든히 세워진 그 공동체 안에 풍성함으로 채워지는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살펴봤던 것처럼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주님의 지혜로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하고요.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않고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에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도 있기를 바랍니다. 이 솔로몬의 공동체에 풍성함이 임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속한 공동체도 이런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신데 그런 풍성함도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말씀을 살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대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러분, 오늘 본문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에 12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1년에 12달이잖아요. 이 12달을 12지방으로 나눠서 이 12개의 지방에서 한 달씩 책임지는 거예요. 한 달씩 왕과 왕실의 모든 양식을 공급하도록 하는 거예요. 1년 내내 거를 다 공급해라 그러면 막 이 사람들이 힘들 텐데 한 지방에서 한 달씩만 책임져라. 12지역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가다 보면 야, 이 솔로몬 왕궁에 참 풍성하다 이거를 느끼게 돼요. 사실 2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27절을 보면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솔로몬 왕실이 늘 풍성한 거예요. 늘 충만하고 풍성한 솔로몬과 그 왕실의 모습을 잘 오늘 본문이 그려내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어떻게 지역이 나눴을까? 이거보다는 아, 이렇게 함으로 솔로몬 왕국이 풍성했구나. 이것을 우리가 보셔야 돼요. 본문을 통해서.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을 보면서 야, 솔로몬 정말 기가 막힌 지혜를 가지고 12명의 관장들을 통해서 풍족하게 채웠다. 이렇게 단순하게 본문을 볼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아, 참 지혜 좋다. 12개로 나눠서 이렇게 잘 채웠네. 단순히 그렇게 볼 수 있는 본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약속을 기억해야 돼요. 이제 뒷부분에 이제 왜 그런지 좀 더 설명을 가겠습니다만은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약속을 기억해야 돼요. 열왕기상 3장 13절 우리가 과거에 살펴봤는데요. 열왕기상 3장 13절에서 그럽니다. 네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부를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약속이에요. 부도 주고 귀도 주겠다. 영광도 주겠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래, 내가 너에게 맡긴 백성들을 올바로 돌보기를 원하는구나. 그래서 네가 듣는 마음을 구하는구나. 그래서 부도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솔로몬의 부였어요. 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부를 약속해 주신 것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기가 막힌 행정조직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대로 솔로몬에게 부가 임하는 거예요. 이제 뒤에 계속 부가 임하는 것들이 나옵니다만, 여러분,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피난을 갔던 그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일을 하면서 자기 재산을 챙기려고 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자기 재산 챙기려고 하는 부분 기억나시죠? 아롱진 것, 점이 있는 것, 검은 것들은 바로 내 몫이 되겠다. 이렇게 라반하고 약속을 하고 난 뒤에 무슨 행동을 해요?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막 껍질 벗겨가지고 이 양이나 염소가 새끼를 베려고 하면 그 앞에다 다 걸어놓고 막 그렇게 해요. 자기 재산 늘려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근데 여러분, 혹시 짐승 키워본 분 계십니까? 혹시 그 짐승 키울 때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 만들려면은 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껍질 벗겨서 보여주면은 그렇게 되나요? 저는 이 성경을 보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야곱이 이렇게 했는데 진짜로 부자 됐네? 창세기 30장 43절을 보면요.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칫 잘못하면 이 야곱이 굉장히 노력을 잘해가지고 이야, 굉장히 부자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구절이에요. 그러나 자세히 보십시오. 그 야곱이 양떼와 염소떼 새끼 뵐 때 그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자기 방법대로. 그런데 노비도 그랬나요? 낙타도 그랬나요? 나귀도 그랬나요? 안 그랬어요. 여기 창세기 30장 43절에서는요. 양떼만이 아니라 매우 번창하는데 양떼만이 아니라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다. 저는 창세기 기자의 의도적인 기록이라고 봐요. 다시 말하면 야곱이 뭐 그냥 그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들을 얻어내기 위해서 자기 수단 방법과 다 동원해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자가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창세기 기자가 의도적으로 기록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 야곱이 고백해요. 창세기 32장 10절에서요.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무슨 말이에요? 야곱이 가만히 돌아보니까 자기 실력이 아니었고 이렇게 풍부하게 된 것이 자기 노력이나 자기 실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과 진실하심 때문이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28장 15절에서 약속을 주셨거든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대로 야곱에게 은총과 진실하심을 베푸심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야곱이 풍성하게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풍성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공동체의 충만함으로 가는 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약속 때문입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로 말미암아 사망의 영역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들로 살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물론 영적인 삶이 많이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또 우리의 풍성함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이건 약속이에요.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생명을 얻고 풍성함에 거하게 된다.
여러분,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늘 약속하신 대로 주님 안에 있었던 바울 사도가 빌립보서 4장 18절에서 고백을 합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바울 사도에게 얼마나 풍부했는지 모르겠지만 바울은 분명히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내게 있다. 또 풍부하다. 풍족하다. 감옥에 있어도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것이 있어요. 사도행전 1장 4절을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약속을 주셨고 충만함이 있고, 이것은 성령님뿐만 아니라 모든 삶의 영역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 충만함이 있다. 충만함으로 가는 길이다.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풍족하게 부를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충만하게 주시는 은혜가 있다. 주님의 약속 붙드시고요. 늘 성령이 충만한, 늘 주님이 공급하시는 것들로 충만한, 이렇게 채워지는 하나님을 깊이 알고 늘 약속을 붙들고 달려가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의 공동체가 이렇게 모든 것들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데에는 말씀 위에 뿌리를 곧게 내릴 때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말씀 위에 뿌리를 곧게 내릴 때다. 여기 12명의 관장이 관할하는 12지역을 보면 아주 먼 지방까지 포함이 돼 있어요. 먼 지방까지. 심지어 그 19절 말씀을 보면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관장이 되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 땅까지 거기서도 한 달을 맡아서 솔로몬 왕실에 공급을 했다는 거예요. 솔로몬 이 왕실에 이 나라 전체 지역에서 그리고 또 요단강 동편에서까지 양식을 공급했다. 이거 가만히 보면요, 먼 지방에서까지 솔로몬 왕에게 반역하지 않고 양식을 탁탁 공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은혜라는 것을 누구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충만한 솔로몬의 공동체가 되는 데는 다윗을 통해 주신 말씀을 우리가 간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열왕기상 2장 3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이 열왕기상 2장 설교할 때요, 이 부분 설교할 때 여기 2장 3절에 나오는 형통이라는 단어, 이 형통이라는 단어는 능숙하게 처리한다, 이런 뜻이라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이 형통이라는 단어는 그냥 뭐 무조건 많아진다 이게 아니고 능숙하게 처리한다, 이런 말씀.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아주 능숙하게 잘 처리하는 형통함. 그때 사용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뿌리를 잘 내릴 때 그가 세운 행정 조직을 아주 능숙하게 잘 수행하도록, 형통하도록, 능숙하게 처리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들 솔로몬의 행정 조직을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알죠? 훗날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말씀을 벗어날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세요? 열왕기상 11장 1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더 이상 그 모든 지방 사람들을 능숙하게 잘 움직이는 형통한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 솔로몬이 말씀의 뿌리를 잘 내릴 때 12명의 관장과 그 지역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또 솔로몬 왕실에 돌아가면서 양식을 공급하는 아주 이런 행정조직의 역할을 잘 운영하게 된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골로새서 2장 6절 7절인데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라는 공동체는 말씀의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말씀의 뿌리를 잘 내리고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양분을 잘 공급받으면서 열매를 맺고 있느냐? 풍성함이 있느냐?
에휴, 가정은 따로지 뭐. 교회에 와서나 말씀 듣지. 혹시 이러진 않습니까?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뿌리를 잘 내리고 말씀에서 양분을 공급받아서 성장하고 있느냐, 열매를 맺고 있느냐, 이걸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왜 우리 집은 잘 안 되지? 내가 속한 공동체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이런 말을 하실 것이 아니라 돌아봐야 돼요. 내가 속한 공동체는 말씀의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가? 한번 정직하게 돌아보셔야 돼요. 그러한 사람에게 삶의 풍성함, 많은 열매가 있는 삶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5장 4절 5절에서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뿌리를 주님께 주님의 말씀에 깊이 내릴 때에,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주님께로부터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자양분이 쫙 올라오는 거죠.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떠나 있으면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가정이 말씀에서 주님에게서 떠나 있으면 어떤 열매가 있겠느냐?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뿌리를 깊이 내리도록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나 교회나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가 정말 주님의 말씀에 늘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그러면 열매를 맺게 돼 있다는 거예요. 뿌리로부터 계속 자양분을 공급받아서 열매를 맺게 돼 있다. 이런 정말 열매 맺는 말씀 위에 뿌리를 내리는 그런 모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완벽한 조직이 아니라고 해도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고 풍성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12지역으로 나누고 12관장을 세우는 것이요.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가면서 여러분 지도에다, 이스라엘 지도에다가 탁탁 체크하면서 보면 12지파의 경계를 따라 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12지파 있잖아요. 12지파의 경계를 따라서 12개로 나눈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경계를 따라 한 것이 아니라 생산량의 균등을 따라서 나눠요. 그곳에서 얼마나 밀을 많이 생산하느냐, 뭐를 많이 생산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균등하게 지역을 나누는 거예요.
각 지역의 생산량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구역을 나눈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야, 솔로몬은 정말 합리적인 방법으로 조직을 잘했다. 생산량의 균등을 따라서 딱 지역을 나눴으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오늘 본문을 읽어가면서 한번 지도에다 체크를 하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별로 합리적이지 못한 부분이 나와요. 문제를 안고 있는 조직이다. 왜 그러냐면 다른 지파들은 다 1년에 한 달씩 왕과 왕실을 위해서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야 될 의무가 주어졌어요. 그런데 솔로몬 자기가 속해 있는 지파, 유다 지파는 빠졌어요. 찾아보세요. 유다 지파는 없어요. 유다 지파는 특혜를 준 거예요. 자기 집안 사람이라고. 특혜를 준 거예요. 여러분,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 충분히 반발할 수 있죠. 솔로몬이 워낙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들 두려워서 항의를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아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옳지 않은 구조를 가져도 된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공동체는 사실 가능한 한 공평하게 권리와 의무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돼요. 그런데 제가 보고 싶은 것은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교회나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완벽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완벽하기 때문에 충만한 건 아니다는 겁니다. 앞에서 언급한 하나님과의 약속과 솔로몬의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때문에 오히려 이스라엘 공동체가 평안을 유지하고 풍족한 모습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그런데 여러분, 후에 솔로몬이 말씀을 떠날 때 유다와 이스라엘이 나눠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유다와 이스라엘이 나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그동안에 속에서 이랬겠어요. 유다 지파는 안 내도 되고. 오늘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구비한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나 빌립보 교회나 골로새 교회가 이 초대교회 공동체들이 모두 완벽한 조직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임할 때 그들은 그들에게 맡겨진 일들을 풍족하게 수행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완벽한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비록 완벽하지 못해도 주님의 은혜가 있을 때 주님이 주신 귀한 사명을 수행해 나가고 풍족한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정에서 부모 되신 분도 있고 자녀이기도 하고 형제도 되기도 합니다만은 여러분이 완벽한 부모인가요? 완벽한 자녀예요? 완벽한 형제입니까? 그러나 그렇지 못하지만, 내가 완벽하게 부모 역할을 못하지만, 내가 완벽한 자녀 노릇을 못하지만, 완벽한 형제로서의 삶을 못 살지만 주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의 가정에 풍족한 열매가 맺혀진다. 이제 우리가 속한 공동체들이요, 가정이나 교회, 그리고 어떤 모임이든지 여러분 문제점만 바라보고 불평하는 자들 되면 안 됩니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고. 그게 아니고요. 그곳에 필요한 것은 주님의 은혜의 손길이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다 완벽하지 못한 사람들이 모여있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고 나가심으로 하나님이 주는 풍성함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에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에게 약속을 주시고 부를 주신 하나님, 우리가 약속의 자녀들인데 약속을 주시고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우리가 말씀 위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주님께로부터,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자양분을 공급받아서 풍성한 그런 사람들, 풍성한 공동체 이루게 하시고, 우리가 완벽하지 못하지만 문제점 많지만 늘 주님의 은혜의 손이 머물므로 충만한 공동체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